어서 오시고, 아까 제라늄을 물을 며칠 만에 한 번씩 주냐고 질문하셨잖아요. 자, 모든 식물 부분 잘 들으세요. 다른 분들도 식물을 키우지 않는 분들도 일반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그래서 누가 이렇게 식물을 키우는데 고민하고 있으면 그거 얘기해 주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제라늄은 며칠, 며칠에 한 번씩 물을 주나요? 라는 얘기는 식물에, 어, 식물에 물을 며칠에 한 번씩 주나요? 하고 똑같은 얘기거든요. 똑같은 얘기인데, 어, 식물 부분은 물을 주는 기간이요, 딱 정해져 있질 않아요. 며칠 만에 한 번씩 주세요, 며칠 만에 한 번씩 주세요는 틀린 얘기예요. 아셨죠? 틀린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식물 부분 중에서는 보면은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 있고 물을 싫어하는 식물이 있어요. 물을 좋아하는 식물한테 물을 안 주게 되면 어떻게 돼요? 죽죠. 그 다음에 물을 싫어하는 식물한테 막 물을 주게 되면 버터, 뱉어져서 죽어요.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물이든 간에 화분이 이렇게 들어봐서 이렇게 화분을 항상 이렇게 들어보면요. 그래서 화분을 어, 토기 화분 같은 거 이런 것을 쓰지 말라고 제가 하는 얘기가 이제 뭐 토기 화분이 좋다고 그래갖고 토기 화분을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토기 화분 이렇게 이제 한두 개, 서너 개 키울 때는 별 문제가 안 돼요. 왜냐하면 서너 개 키우는데 막 이렇게 움직이고 그렇게 할 필요 없잖아요. 응? 근데 저처럼 이렇게 보면은 막 이백 개 가까이 이렇게 되게 되면 맨날 옮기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옮기고 해야 되고 또 이렇게 이제 받침대 같은 것도 씻어주기도 하고 하려 그러면 막 이렇게 거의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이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화분이 무거우면은 손목 다 나갑니다. 우리 저기 그 유치님들, 식물 많이 키우시는 유치님들이 이미 경험을 하셔서 저한테 얘기해 준 거예요. 그래서 이게 화분이 너무 무거우면 항상 이동하는 부분 때문에 힘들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벼운 화분, 플라스틱 화분을 써요. 뭐 화분이 이렇게 이쁜 화분 쓴다고 그래갖고 꽃이 이쁘게 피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이렇게 플라스틱 썼다고 그래갖고 꽃이 잘 안 피는 게 아니에요. 똑같아요. 그러니까는 대신에 이제 요걸 이렇게 들어보면, 화분을 들어보면 이게 이제 플라스틱 화분이니까 화분이 가볍잖아요. 응? 화분이 가벼우니까 이걸 들어보면은 무게감이 있어요. 무게감이 있을 때는 물을 주질 않습니다. 그리고 화분을 딱 들어봤는데 무게감이 없을 때, 무게감이 없을 때 그때 물을 주는 거예요. 그 물을 줄 때, 그리고 물을 줄 때요, 에, 물을 좋아하는 식물 같은 경우는 흠뻑 줘서 아래 물이 흘러내릴 때까지 물을 줘요. 응? 물을, 물을 주고요. 근데 물을 싫어하는 식물 같은 경우는 위에 화분이 이렇게 가볍다. 그 다음에 위에 겉흙이 말랐다. 그럴 때 조금씩 주면 됩니다.
어, 우리 집통령님은 그렇구나. 어, 맞아요. 저변관수 해도 돼요. 저변관수 해도 되고, 위에서 줘도 되고. 음, 아니, 보랏빛 수진님 왜 점심을 패스해요? 삼시세끼는 꼭 챙겨 드세요. 응? 삼시세끼가 보약이에요. 응? 응? 점심 패스하지 말고 삼시세끼 꼭 챙겨 드세요. 보랏빛 수진이님. 건강이 최고예요. 건강이 최고죠. 아, 우리, 우리 집통령님 같은 경우는 그렇구나. 바나나 껍질 물에다 담갔다가 그물 주기도 하고. 네. 근데 이제 전문 영양제가 있으니까, 전문 영양제가 있으니까는 괜찮아요. 아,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보랏빛 수진이 다이어트는 하는 게 아니에요. 응? 아셨죠? 다이어트는 절대 하지 마세요. 건강 해쳐요. 하여튼 많이 드시고 맛있게 드시고 운동하세요. 운동. 어, 알로에 새순이 옆에서 터져나와요, 소조님. 아, 좋겠네. 이렇게 뭐든지 이렇게 식물에서 이렇게 키우던 식물이 옆에서 새순이 막 올라오고 그러면은 굉장히 기분 좋죠. 음, 우리 정대식 가수님은 목요일 날 오후 세 시에 방송하세요. 정말 잘생겼어요. 남자가 봐도 잘생겼어, 우리 정대식 가수님은. 하여튼 목요일 날 오후 세 시에 하니까 하여튼 들어가셔가지고 응원하세요. 그래도 우리, 우리 정대식 가수님 진짜 남자가 봐도 잘생겼어. <laughs> 지금 제가 이제 오늘도 이렇게 물을 주면서, 아, 우리 보랏빛 수진이님 스타일, 오케이. 아니야, 근데 모든 여성분들이 다 좋아하고 남자도 좋아해요. 남자도. 그래서 물 주는 방법은 아까 질문했듯이 물 주는 방법은 화분을 들어보고 가벼우면 그때 물을 주시라 이런 얘기고. 그러니까 그렇다 보면은, 자, 그리고 참고로요. 그러면은 물을 한번 줬잖아요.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물을 똑같이 줬어요. 물을 똑같이 줬는데 어떤 것은 며칠 지나갖고 가벼운 게 있고요. 어떤 것은 아직도 무게감이 있는 게 있어요. 그럴 때는 무게감 있는 것은 그대로 두고 무게감 없는 가벼운 것들만 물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 주는 게 다 틀려요. 여기 몽땅이 있으니까 몽땅 한꺼번에 다 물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하, 화분에 물이 아직까지도 많이 있는데 또 물을 주게 되면 제라늄 같은 경우는 무름이 와가지고 죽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겨울 같은 경우는 무름이 잘 안 와요. 날씨가 그러니까는. 근데 습할 때 무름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제라늄들을 많이 죽여요. 그래서 저도 제라늄 모를 때, 어, 작년에 육십 개나 죽었어요. 육십 개나. 그러니까는 하여튼 특히 제라늄 같은 경우는 여름 때 조심해야 되는데 관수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물을 잘못 줘가지고 습도가 높은데 계속 물을 잘못 주면 많이 주게 되면은 이게 또 가뜩이나 제라늄은 물을 싫어하는데 제라늄은 말라서 죽는 경우는 없어요. 어, 꽃가나비님.
<laughs> 그래, 맞아요. 보통 일반적으로 남성분들은 이렇게 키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보는 건 좋아해도. 응? <laughs> 꽃가나비님, 우리 꽃가나비님도 스패너가 안 달려있네. 하여튼 제가 스패너 바로 조금 더 드릴게요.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그래서 지금 물 주는 것, 화분에 어떤 물 주는 방법 부분은 그렇게 하면은 절대 식물 부분 안 죽습니다. 식물 부분 안 죽으니까 하여튼 화분을 들어보고 가벼우면은 물을 좀 주시고, 그 다음에 물을 이렇게 싫어하는 식물, 제라늄 같은 경우는 물을 비교적 좋아하질 않아요. 그러니까는 만약에 화분이 가벼우면은 막 아래까지 막 물이 쭉쭉 흘릴, 흘릴 때까지 주지 말고요. 적당히 주셔도 돼요. 제라늄은. 근데 제라늄은 말라서 죽은 경우는 별로 없어요. 러브 파라나파리님 어서오세요. 러브님 어서오세요. 좋아요 잊어버리신 분들 좋아요 좀 부탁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이제 영양제를 주는데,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한 이백 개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백 개 정도 되는데, 이백 개 정도 되는데 이걸 다 화분을 다 들어봐요. 관심이거든요. 이거 화분을 안 들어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하엽진 거라든지, 아니면 혹시나 이렇게 흙에 곰팡이 같은 게 피었는지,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보면은 이끼가 끼었는지 이런 것들도 봐요. 이끼 같은 거 끼는 이유는 곰팡이나 이끼가 끼는 것은 통풍이 안 돼서 그렇거든요. 통풍이 안 돼서 그러는 거니까, 음. 아, 이거 제라늄, 제라늄인데, 제라늄인데, 제라늄도 이름들이 다 있어요. 이름들이. 이름들이 보면은 예를 들어서, <laughs> 대표적인 거. 이름이요. 되게 궁금하죠. 보세요. 이름 한번 보세요. 러브님, 이름이 뭐예요? 그 반대로 보이죠? 제가 반대로 켰으니까 아마 글씨가 반대로 보일 거예요. 글씨 한번 읽어보세요. 이름이 되게 재밌어요. 아마 이거, 이거, 이거 개발하신 분이, 아, 돌에 이끼 끼, 여기 화분에 이끼 끼면 안 돼요. 화분에 이끼 끼면 식물 다 죽어요. 물음오고. 아, 러브파리님 맞아요. 가시나초이. 이거 개발하신 분이, 이래서 품종 개발하신 분이 아마 굉장히 그, 그, 하여튼 굉장히 재밌는 분인 것 같아. 가시나초이. 가시나초이. 그러니까 이게 이름들이 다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예전에는 이름 없는 것들을 많이 키웠는데, 제가 시월 달에 분양받아 온 아이들이에요. 이건 색종이에요, 색종이. 이게 이제 이건 K제라늄, 우리 국산 제라늄이에요.
음, 색종이. <laughs> 이건 국산 제라늄. 그리고 이제 국산 제라늄도 있고, 그 다음에 유럽 제라늄도 있고, 그 다음에 러, 뭐 러시아 제라늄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시월 달에 분양받아 온 것들은 거의 대부분이 우리 K 제라늄이에요. 이게 엘몽 뷰티 베베. 이게 엘몽 뷰티 베베라는 건데 이것도 K 제라늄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 영어로 돼 있어서 이게 유럽 제라늄인 줄 알았더니 제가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는 한국 제라늄이에요. K 제라늄. 근데 이 아이, 이 아이의 이 <laughs> 엘몽 뷰티 베베 새끼, 새끼가 요거예요, 요거. 여기 아들, 자식, 이건 엄마. <laughs> 여기 여기 곁순 따가지고, 곁순 따가지고요. 이렇게 꽂아놨더니 뿌리가 다 내렸어요. 우리 딱지님도 저기 그 정대식 가수님 방에도 놀러 가고, 그래서 신기하죠. 여기 곁순 여기서 따가지고요. 이렇게 상토에다 꽂아놓으면 이렇게 예쁘게 뿌리가 내려요. 그래갖고 또 이렇게 커요. 이제, 이제, 이제 이것들은 이제 꽃을 피워야 되는데 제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빨리빨리 이렇게 이제 삽목을 해서, 오, 김은아님 어서오세요. 옥전이, 옥전인데 제가 충북 제천시 봉양읍 옥전리라는 곳에서 조경수 심고 키우는데 지금은 제가 이제 나무는 지금 그, 지금 계속 관리를 하고 있고 저는 이제 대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하면서 이렇게 하루는 일하고 하루는 쉬는 일을 해요. 그래서 쉬는 날 이렇게 베란다에서 수다하고 있습니다. <laughs> 김은아님. 음, 그래서 이게 엄마, 아기. 되게 귀엽죠? 근데 뿌리가 다 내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화분에 옮겨줘야 되는데 아직 못 옮겨줬는데, 그래서 이게 이름들이 다 있어요. 이름들을 보면요, 되게 재밌어요. 네, 맞아요. 유현숙님. 제라늄 정말 그, 제라늄이 매력이 있는 게 계절 없이, 계절 없이 이렇게 꽃을 피워주니까 엄청나게 좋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꽃들이 많지 않는 이유가요. 많지 않는 이유가 제가 이렇게 그, 이 플랫라는 이 식물등 부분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저희 집이 이렇게 베란다가 굉장히 그 햇빛이 들어오는 시간이 짧아요. 한 두 시간밖에 안 들어오거든요. 베란다가 햇빛이. 그러다 보니까 몽땅 다 웃자람들이 생겨요. 식물들이.
음, 그렇죠. 우리 김은아님 맞, 맞아요. 지금 제라늄을 이렇게 키우고 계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지금 이 베란다에서 이렇게 제라늄을 키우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지금 꽃들이 다 피어 있어요. 꽃들이 다 피어 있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아직 꽃이 이렇게 핀 게 없는 이유가 저희 이게 식물 등을 달기 전에는 제가 햇빛이 많이 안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제라늄들이 막 웃자람이 엄청나게 심해요. 딱지님, 선인장도 죽어요. 하여튼 저, 제 방에 자주 놀러 오면 절대 안 죽어요, 식물들. 그래서 웃자람이 있다 보니까 웃자람 있는 것들을 저는 이렇게 막 이렇게 웃자라는 걸 싫어해요. 어떤 분들은 온대로 해갖고 이렇게 외대로 해가지고 키워가지고 이렇게 하시던데 저는 이렇게 외대 키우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그러다 보니까는 몽땅 위에 다 가지 잘랐어요. 가지를 몽땅 다 잘라서 사십 개를 다 잘라가지고 삽목을 했어요. 삽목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시면은 그 유일하게 <laughs> 유일하게 제가 그 사십 개 중에서 안 자른 거, 사십 개 중에서 안 자른 거 이게 딱 한 개예요. 이게 꽃이 피었잖아요. 만약에 그 사십 개를 다 강전정 안 하고 그 삽목 안 하고 그냥 놔뒀으면은 이렇게 다 꽃이 이렇게 피었어요. 빨간 꽃, 분홍 꽃, 하얀 꽃, 홀꽃이거든요. 네, 줄거리만 해도요, 뿌리 내려요. 꽃가나비님. 아, 서호조님, 선인장 다육식물은 가끔가다 한 번씩 물을 주면 돼요. 물을 전혀 안 주는 게 아니고 가끔가다 한 번씩은 물을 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가지 전정 부분을 안 했으면은 요렇게 보면은 이렇게 외대잖아요, 외대. 요 아래 것은 제가 삽목해 놓은 거예요, 옆에다가. 요거 가지 잘라가지고 조금 겨수 나온 거 이렇게 잘라다가 해놨더니 이렇게 뿌리가 내린 거예요. 이것도 옮겨줘야 되는데 아직 제가 게을러 갖고 못 옮겨주고 있어요. 응? 줄기, 줄기. 이런 줄기. 이런 줄기 이렇게 가지 잘라가지고 하면은 이렇게 뿌리 내린 게, 이게 지금 보면 이게 안 잘랐으면 저희, 저희 집도 이렇게 꽃이 다 피어 있을 거예요. 근데 전부 다 잘라고 이거 하나만 남겨놨더니 이거 하나만 피었어요. 그리고 지금 나머지는 제가 어떻게 했냐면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나머지들은 전부 다 잘라가지고요. 요렇게 만들어 놨어요. 저희 집 같은 경우 웃자람이 엄청 심하거든요. 그래갖고 막 키가 일 미터, 일, 막 팔십에서 일 미터짜리까지 컸었어요. 팔십에서 일 미터까지. 근데 보세요. 다 가지 잘랐어요. 여기서 자르고 여기도 자, 보시면요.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네 개를 잘랐거든요. 네 개를 잘라가지고 새순 받은 거예요. 이제 새순 받아놓으니까 이제 키도 많이 안 크고 딱 예쁘잖아요. 이렇게. 어, 범초님 어서 오세요.
아, 봄초님, 목마가래 그 물꽂이 중이었으면 이제 그 뿌리 안 내리는 상태에서는 옮기시면 안 돼요. 물만 계속 매일매일 물 갈아주세요, 봄초님.